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대한민국 지속성장의 나침반. 일론 머스크의 혁신 디엔에이와 테슬라 따라잡기. 오십 년 전 세계 최초로 달 착륙한 닐 암스트롱이 무대에서 어눌한 발음으로 우주선에서 바라본 달의 모습과 착륙 순간의 감동을 들려주었다. 이어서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엑스가 소개되었다. 글로벌 아이티 회사로서 고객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혁신해야 함을 충격적으로 강조한 현장이었다. 민간이 유인 우주선을 발사하고 우주여행의 시대를 열겠다는 계획이었다. 그 당시는 이 계획이 황당하게 들리기도 하고 일론 머스크가 여러 어려움을 겪던 시기이어서 믿음이 별로 가지 않았었다. 지금 되돌아보면 나는 혁신가의 꿈과 상상을 믿지도 못하는 존재가 되고 말았다. 주가 변동에 따라 오르내리지만 머스크는 십여 년 만에 세계 최고 부자의 대열에 올랐다. 그가 얼마나 혁신적인지 이해하고 또 그런 혁신이 던져주는 시사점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 우선 머스크는 가족으로부터 혁신 유전자를 물려받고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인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그의 외할아버지는 그 시대의 고고학자로서 캐나다에서 아프리카로 이주하였다. 엄마 메이 머스크는 부친을 따라 아프리카로 이주해 결혼 후에 삼남매를 낳았다. 결혼 생활 십여 년 만에 이혼하고 캐나다로 돌아가 모델로서 칠십을 넘긴 나이에도 현재까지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다. 아버지 에롤 머스크는 막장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연소 기술사로 뛰어난 엔지니어였다고 한다. 동생 킴벌은 먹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가 유기농 외식 체인, 농업 교육 사업, 농업 벤처 등의 사업을 하고 있다. 막내 토스카는 영화감독, 프로듀서로서 패션 넷플릭스 창업을 하기도 했다. 할아버지, 아버지, 엄마의 디엔에이를 모으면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혁신가가 되었는지 알 수 있다. 무한한 상상으로 큰 꿈을 꾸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며 엔지니어의 피를 받아 디테일을 챙긴다는 것이다. 우리나라의 교육이 이런 인재를 키워야 미래가 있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